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날씨가 좋은 오늘 지난번에 만들었던 도롱뇽 계곡을 꾸밀 시간입니다. 형태만 잡아둔 도롱뇽 계곡엔 비가 한번 거세게 와서 물길이 모두 다 잡혔고, 이제는 이 계곡에 새들로부터 동물들을 지켜주고 빛을 막아줄 식물들을 심어야 됩니다. 그래도 물이 있으니까 신기하게 나비가 와서 물을 빨아먹고 있네요. <laughs> 무슨 나방 같은데. 뿐만 아니고 소금쟁이와 송장 헤엄치개도 벌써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클럽하우스에 놀러온 구독자분을 시켜서 식물을 한번 심어볼까요? 자, 조심스럽게 도롱뇽 계곡으로 들어가는 구독자. 오, 뭔가를 발견했나 봅니다. 우와, 안에서 무언가를 꺼냈죠? 물속을 들여다보는 걸 보니까 더 있나 본데. 오,
오,
우와, 낳은 지 얼마 안 돼서 쭈글쭈글한 도롱뇽의 알입니다. 꽤 많은 것 같은데요. 계속 밑에서 무언가를 줍고 있죠.
오.
우와, 계곡에서 나온 건 도롱뇽의 알입니다. 대박. 이 마지막 건 쭈글쭈글한 걸 보니까 낳은 지 얼마 안 된 거고요. 신기하죠? 암컷 한 마리가 보통 산란을 두 줄씩 하는데 알이 네 줄 있는 걸 보니까 암컷이 두 마리 왔었나 봅니다. 이거 어떻게 알고 여기까지 찾아온 걸까요? 사실 전날 밤에 잠깐 도롱뇽 계곡을 둘러봤을 때, 우와! 저기 무언가가 있습니다. 저 뭐지? 저 길다란 형태가 보이죠? 짜자잔! 지금 보이는 요게 도롱뇽의 수컷입니다. <laughs> 이게 촬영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불을 잠깐 조정하면 조 녀석이에요. 와, 어떻게 알고 여기까지 왔죠?
아무튼 도롱뇽의 알은 옆에다가 잘 두고 오늘은 이 창포라고 불리는 식물을 심을 겁니다. 지금은 무슨 부추 같지만 나중에 자라면 풍성하고 예뻐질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장화까지 챙겨온 구독자분을 물속에 투입합니다. 창포를 화분에서 잘 빼서 적당한 위치에 심어주면 되는데요. 이 수생식물들은 물속에 있는 질산을 먹어치워서 물을 정화할 뿐만이 아니라 도롱뇽과 같은 수생동물들의 산란을 하는 장소가 되고 또한 은신처가 됩니다. 이 맨 아래쪽에는 여과기를 아예 하지 않을 계획이라서 식물들을 많이 심을 거예요. 꼼꼼하게 심어줍니다. 자, 계곡의 앞부분에도 식물들을 심어야겠죠? 여기저기 빠지는 구석 없이 꼼꼼하게 창포를 심어줍니다. 창포는 단오날에 그 물에 끓여서 나온 물로 머리를 감고 목욕을 하는 그 창포가 맞아요. 약재로도 쓰이는 귀한 식물. 나중에 배가 아플 때는 달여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창포는 어느 정도 심었고 이제는 수련을 심어야 되는데요. 수련은 성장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한 뿌리만 저 안쪽에다가 심을 겁니다. 뭐라고 뭐라고 불평을 하고 있는 구독자. 얄짤없죠? 자, 이제는 수중식물들을 심었으니 물 밖에도 식물들을 심어야 되는데요. 오늘 준비한 이건 속새, 마디초라고도 불리는 연골에 좋다고 하는 식물입니다. 저는 이 대나무같이 생긴 속새가 좋아서 이걸 계곡의 뒤쪽에 쭈루룩 심어줄 거예요. 이것도 쪽파 아니고 속새입니다. 속새도 주변에 사시는 구독자분께서 집 근처에 많다고 구해다 주셨어요. 자, 한 땀 한 땀 예쁘게 심기고 있는 속새.
그리고 열심히 작업 중인 구독자분. 뭐라는 거죠? 방금 뭐라고 했는데? 좀 그럴싸한가요? <laughs> 속새를 다 심었으면 이제 윗부분을 잘라서 식물들이 불필요한 영양소를 잎의 끝에 보내지 않고 뿌리를 더 먼저 뻗을 수 있도록 윗부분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해야 더 잘 커요. 자, 계곡의 안에도 속새를 심고 바깥쪽에도 속새를 심으면 오늘의 작업은 끝. 이전과 크게 <laughs> 달라진 게 없어 보이는데 이 풀들이 금방 자리를 잡고 나면 이것도 풀밭이 될 겁니다. 그러고 나면 더 많은 도롱뇽이 찾아와서 알을 낳고 여기서 번식을 하겠죠. 나중에는 반딧불이도 올 겁니다. 남은 수련 하나는 연못으로 들고 와서 연못의 안쪽에 심어줄 건데요. 이제 할 수 있는 건 다 했고 연이 잘 자라기만을 기다리면 됩니다. 끝! 잠깐 시간이 남아서 일전에 물에다가 불려놨던 해바라기 씨를 지금 흙밖에 없는 사면에다가 뿌려줄 건데요. 뭐 대충 뿌려두면 절반은 새가 먹고 절반은 해바라기가 자라겠죠? 큰 작업은 이제 얼추 끝났고 이제는 새들과 동물들이 연못에 그리고 도롱뇽 계곡에 방문하기만을 기다리면 됩니다. 벌써부터 딱새가 느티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데 요 녀석들은 둥지를 어디다 지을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